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센카 퍼펙트 휩 페이셜 워시는 거품이 풍부하고 세정력이 뛰어나 추천합니다. 보습 성분 덕분에 겨울철에도 피부가 덜 당기며 중학생부터 성인까지 사용할 수 있어 가족 모두에게 적합해요. 4위입니다. 센카 퍼펙트 휩 프레시 클렌징 폼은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고 저자극으로 촉촉한 세안을 제공합니다. 풍성한 거품이 미세먼지와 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지속 사용으로 피부 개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센카 퍼펙트 휩 페이셜 워시는 부드럽고 풍성한 거품으로 피부를 자극 없이 세정합니다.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며 촉촉한 마무리로 만족스러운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강력 추천하는 클렌징 폼입니다. 2위입니다. 센카 퍼펙트 휩 페이셜 워시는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한 부드럽고 촉촉한 클렌징 폼입니다. 풍성한 거품과 뛰어난 세정력으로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. 재구매율이 높은 믿음직한 제품입니다. 1위입니다. 센카 퍼펙트 휩 클렌징 폼은 부드러운 거품과 뛰어난 세정력으로 피부 자극 없이 깨끗하게 세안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보습력이 뛰어나 건조한 피부에도 적합하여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